이 시간부터는 전 시간에까지 여러분들이 원예학 이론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 이론을 바탕으로 원예학 문제풀이 기출 및 출제 예상 문제를 시작하도록 합니다. 여기에서 제1장 원예 서설 단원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 1번 들어갑니다. 제1장 원예학 서설에서요. 1번 보면은 어원으로 본 원예학의 뜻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는 것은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문 1번에 토지를 둘러싸고 가꾼다. 아름다운 식물을 즐긴다. 가꾸면서 즐긴다. 귀한 식물을 보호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원예의 뜻은요, 울타리를 둘러치고 거기에서 재배한다 이런 뜻이 있겠죠. 그래도 토지를 둘러싸고 가꾼다 해서 문 1번에 1번이 되겠습니다. 문 2번입니다. 다음 중 원예의 뜻을 바르게 설명한 것은 그랬습니다. 1번 보니까 시설 내의 채소, 과수, 화훼를 집약적으로 생산한다는 뜻이다 그랬습니다. 문 2번도 그대로 풀어주면 되겠지요. 그리고 문 3번으로 넘어갑니다. 원예는 일반적으로 3대 분과로 나눠진다. 이에 해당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문 3번 그랬습니다. 원예 3대 분과 그랬습니다. 분류 그랬죠. 그러면 여기에서 분류했을 때 제일 처음에 무슨 원예가 나옵니까? 채소원예가 나오겠죠. 두 번째 과수원예 그랬습니다. 세 번째 화훼원예 그랬죠. 화훼원예. 그러면은 채소는요, 주로 1년생 또는 2년생으로 우리가 재배하는 것들을 말하죠. 제2장에 가면은 분류에 가서 합니다. 1년생 또는 2년생으로 재배, 수확 이용하는 작물들이 되겠죠. 그리고 과수는요, 0년생 목본 열매를 재배 수확 이용한다 그랬죠. 수확 이용한다. 화훼류는요, 정서 또는 환경 목적으로 그랬습니다. 이용한다 그랬습니다. 그래도 3대 분과에 해당하는 채소, 과수, 화훼원예가 된다. 시설원예는 아니죠. 그러면은 거기에서 문제 4번으로 넘어갑니다. 문 4번입니다. 다음 중 원예에 해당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채소, 화훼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원예를 크게 분류합니다. 원예에 해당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하지 않는 것. 크게 3분과로 분류했는데 여기서는 세부적으로 더 분류하죠. 방금 3분과인 채소 그리고 화훼 그랬습니다. 또 거기에서 나오는 과수라는 것도 있겠지요. 과수 또는 시설원예도 나오겠죠. 그러면은 시설원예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됩니다. 그런데 무엇은요? 4번에 보면은요, 조경이라는 것이 있겠지요. 그랬을 때 조원 또는 조경은 최근은 따로 분류하고 있더라 이 소리입니다. 따로 분류하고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알아두셔야겠죠. 별도로 분류하고 있다. 그래서 조경학이라는 새로운 대학에서도 학과가 있지요. 원예학과, 조경학과, 그리고 농학과 이렇게 나눠지듯이요. 문제 5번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문제 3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면은 답이 4번으로 나와 있지요. 그러면 문제 5번입니다. 이제 화해의 문자적 의미를 잘 나타낸 것 그랬습니다. 화해의 문자적 의미를 보면은요, 꽃과 푸른 바탕이라는 뜻이 있다 이 소리입니다. 화해 그랬습니다. 거기에서 보면은요, 화해 그랬죠. 꽃자를 쓰고요. 그리고 거기에서 회자를 썼죠. 화해란 그랬습니다. 꽃과 푸른 바탕이라는 그런 뜻이 있다 이 소리입니다. 거기에서 보면 꽃과 푸른 바탕이라는 뜻이 있다 그랬습니다.
뜻이 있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도 그걸 찾으니까 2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2번. 문 6번으로 넘어갑니다. 문 6번 보니까 오늘날 원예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것 그랬습니다. 오늘날 원예 범위 그랬습니다. 오늘날 원예의 범위 그랬습니다. 범위에 포함 그랬습니다. 않는 것 그랬습니다. 않는 것은 그랬죠. 그러면은 거기에서 제일 처음에 3대 분과는요, 채소가 있었죠. 또 화훼가 있었죠. 과수도 있었죠. 그리고 거기에서 거기에 따르는 재배 생산하는 활동이다 그랬습니다. 재배 생산하는 활동이다 그랬습니다. 활동. 그러면은 여기에 갖다가 우리는 저장하고 가공한 이용분할 물론 유통까지도 그랬습니다. 저장, 가공, 유통도 재배, 생산, 저장, 가공, 유통까지도 전부 우리는 무엇으로 된다? 원예로 분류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보면은 또 여기에서 보면은 생활원예도 있겠죠. 말을 보면 또는 시설원예도 있겠죠. 다 원예 분야이다. 그러나 지금 현재 또 이것을 갖다가 번식원예도 있다. 육묘를 해서 판매를 하면 번식원예 그랬죠. 다 해당되는데 조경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정원설계 그랬습니다. 그래도 정원도 원예에 포함하지만 특히 정원, 조경, 그리고 도시, 녹지조성, 이것은 무슨 분야? 조경 분야로 따로 분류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조경 분야로 분리해서 최근에는 다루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아닌 것은요, 조원이나 조경이나 도시 녹지조성, 그래도 조경 분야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 해서 조경이 또 4번으로 나와 있네요. 하나 봐두시고요. 아닌 것은. 그러면은 거기에서 보면 문 7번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본 7번 그랬습니다. 다음 원예학의 연구 대상이라고 볼 수 없는 것 그랬습니다. 원예학의 연구 대상 그랬습니다. 볼 수 없는 것 그랬죠. 거기 예문에서 보니까는요, 일반 화학이 답으로 나왔죠. 일반 화학입니다. 그러면 원예학으로 지금 현재 연구 대상 그랬습니다. 광범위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기초학문으로 여기에 해당하는 거 유전학, 생화학, 그리고 분자생물학, 식물해부학, 토양학, 식물영양학, 육종학, 작물보호학, 농업기상학 그랬습니다. 기상학 등은 어디에 해당된다? 전부 원예 분야에 해당하는 거 기억하셔야겠죠.